무슨 소리야? 도대체 무슨 소리야 이거 도대체. 아씨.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브롬톤 스타일 전기 자전거 아니야? 200만원짜리. 좋았어. 가자.
Alarm deactivate.
안녕하세요, 자전거 총각입니다. 자, 앞선 영상을 어떻게 좀 잘 보셨나요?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 영상 속에서 엄청난 굉음을 내던 그 정체는 바로 이것입니다. 도난경보기입니다. 와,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도난경보기를 단 하나의 상품만 보실 수가 있으셨을 거예요. 그거는 인증이라고 하는 우리나라의 특수한 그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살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이 도난경보기면은 여러분들은 엄청난 편의를 갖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안전하게 내 자전거를 지킬 수도 있으시고요. 그러면서 야간엔 후미등의 기능까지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상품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엔피트닉스 4의 엑스라이트 BT라는 모델입니다. 자, 그래서 제품을 열어보면 일단 이 제품은 지금 현재 샘플이에요. 이 패키지는 바뀔 거예요. 어떻게 바뀔지는 저도 몰라요. 자, 이게 본품이고요. 그리고 구성품으로 이게 C포스트용 마운트와 안장 레일용 마운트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한국어 사용 설명서가 따로 추가로 들어갈 것이고요. C포스트용 마운트 실리콘 밴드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겨서요. 거는 거는 요렇게 걸어서 요렇게 돌려서 요렇게 걸으시면 되는 거예요. 안장 레일용 마운트, 우리 흔히 많이 사용하셨죠? 안장 레일용 마운트, 요걸로 요렇게 구성은 두 가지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케이블은 C타입 케이블을 사용을 하고요. 자, 그럼 이제 본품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뿜뿜 짜자잔. 엔피트닉스. 와, 엔피트닉스는 이미 이제는 거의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엄청난 히트를 쳤던 후미등 엑스라이트 100부터 시작해서 역대급 라이트로 지금도 엄청난 판매를 하고 있는 이 나비 800까지 만든 정말 후미등 라이트의 거의 뭐 선두주자죠. 뭐 아이폰이라고 봐도 돼요. 정말 진짜 엄청납니다. 여기서 나온 정말 역대급, 진짜 역대급 후미등. 자, 후미등입니다. 자, 요렇게 발광면이 굉장히 길어서요, 멀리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LED는 안에 있고 바깥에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서요, 불빛이 눈뽕이 심하게 다가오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 측면에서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당연히 브레이크 등 됩니다. 브레이크 등 당연히 되죠. 그리고 또 자동 모드, 우리 자동 모드 많이 쓰시죠? 버튼 두 번 연속해서 따당 누르면 자동 모드 되면서 가만히 냅두면, 가만히 두면 꺼지고요. 움직임이 있으면 켜지는 자동 모드 기능까지 있습니다. 자, 이것만으로도 굉장한 아이템인데요. 이 친구에겐 또 다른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으아! 으아! <laughs> 스피커가 있어요. 스피커에서 엄청난 소리를 내는 도난방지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 도난방지 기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도난방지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핸드폰과 연동을 하셔야 됩니다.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는 조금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좀 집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플은 아이폰이나 안드로이드나 똑같이 EFX 링크라고 하는 어플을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플을 실행을 하시게 되면 로고가 지나가고 허용, 허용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처음 첫 화면이 나오게 될 거예요. 이때 우리는 이 기기에, 후미등의 기기에 전원을 켜시고요. 여기 위에 또 보시면은 블루투스 모양이 있는 그림이 그려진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페어링 이라고 하면서 준비를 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핸드폰에 있는 이 와이파이 아이콘이 있는 요 그림을 터치를 합니다. 그리고 링크라고 써 있는 요 항목이 있어요. 요 항목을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얘는 비밀번호를 넣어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번호는 0이 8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를 쓰신 후에 링크 버튼을 누르시면
Connected.
Connected, 연결이 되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행동을 해야 합니다. 바로 이 기기에 비밀번호를 부여를 해야 돼요. 그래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난 비밀번호 안 쓸 건데 못 써요. 자, 그래서 비밀번호는 굉장히 어렵게 1, 2, 3, 4, 5, 6, 7, 8로 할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면 장치의 연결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Pairing.
페어링을 켜고요. 1, 2, 3, 4, 5, 6, 7, 8 그리고 암호를 설정합니다.
Pairing succeeded.
요렇게 자물쇠가 나오는 화면이 나타날 거예요. 자물쇠가 나타나지 않았다 그러면은 처음에 했던 링크 버튼을 다시 눌러주시면은 요 자물쇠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준비가 끝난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설정을 해봐야 되겠죠. 오른쪽 위에 요 톱니 모양을 클릭을 하시면, 요렇게 클릭을 하시면 언어를 선택할 수 있고요. 자동 모드가 있고, 제동 감지가 있고, 알람 음악이 있고, 테일라이트 바이크가 있고요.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있고, 공장 초기화가 있습니다. 이 중에 건드리지 말아야 할 거 두 가지 있어요. 펌웨어 업그레이드 한번 눌러볼 수 있어요. 한번 눌러보시면요, 또 있어요. 그래서 또 눌러볼 수 있어요. 자, 제가 그거를 무려 9번을 했습니다. 9번을 해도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눌러봐야 시간만 아까워요. 그리고 공장 초기화 누르시면 다시 처음부터 또 붙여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건들지 마세요. 이 두 가지는. 자, 그럼 이 위에 있는 항목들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동 모드 켜기를 누르면 가만히 있으면 꺼지고 움직이면 켜지는 그 기능을 여기서 끄고 켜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동 감지 밑에 있죠. 이 브레이크 등도 내가 끄고 켜고 할 수 있어요. 알람 음악은 총 6가지 있습니다.
6가지의 소리를 내 마음대로 정할 수 있고요. 라이트를 항상 켜지게 총 5가지의 모드를 여기 핸드폰에서도 설정할 수 있고요. 헤드라이트의 밝기도 더 오씨, 많이 밝네. 어이자, 적당히 조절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100%는 100% 눈뽕인데 이거? 낮추니까 확실히 낫네요. 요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중에 한 가지가 조금 특이한 기능이 있어요. 바로 이 맨 위에 있는 자동 모드인데요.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움직이면 바로 삐용삐용 삐용 하다가요, 제가 와 가까이 다가가면 소리가 꺼집니다. 클릭을 하지 않아도 꺼져요, 자동으로. 그게 바로 자동 모드의 숨겨진 기능 하나입니다. 자동 모드일 때는요, 요 밑에 라이트 부분에 불이, 녹색 불이 계속 깜빡깜빡 거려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이제 멀리 떠나볼게요. 잠금 장치를 잠궈 보겠습니다.
Alarm activate.
흔들면 안 돼요.
Alarm deactivate.
오.
보셨어요, 여러분? 자동 모드일 때는요, 잠궈놓고 멀리 가면요, 그때 움직임이 생기면 울어요. 그때 빠르게 다시 돌아오면 이렇게 풀립니다. 가게 뒤에서 앞으로 가가지고, 건물 앞으로 가가지고 한번 또 테스트 해볼게요. 자, 소리가 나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Alarm activate.
오케이, 소리 났으니까 나 이제 갈게요.
Alarm deactivate.
오, 되네요.
자, 그리고 수동으로도 이 친구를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거는 자동 모드일 때는요, 이게 기기를 만약에 활성화를 시켜도요, 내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움직이면 소리가 나지 않고 이 잠금이 꺼져요. 왜냐면 내가 가까이 있어서 그래요, 요거는. 그렇기 때문에 난 여기 앉아서 자전거를 조금 옆에다가 놨어요. 그러면서 친구들이랑 같이 맥주 한잔 할 수 있잖아요. 그때 이거 자꾸 만지는데 소리 안 나서 어디로 사라져 버리면 모르잖아요. 자, 그럴 경우에는 수동 모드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수동 모드로 사용을 하실 때는 자동 모드를 꺼주시고요. 그리고
Alarm activate.
해놓고 움직임이 생기면 핸드폰에서
Alarm deactivate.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직접 수동으로 사용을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약 이 제품을 내가 잠금을 해놨어요.
Alarm activate.
근데 술을 많이 먹었나? 자전거를 어디다 놨는지 모르겠네? 야, 내 자전거 어딨니? 그러면 차를 찾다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요. 오, 저기 있네, 저기. 다시 중지시키면 됩니다. 어떤가요, 여러분? 이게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는 게 바로 단돈 5만원짜리 <laughs> 5만원짜리 어이씨, 깜짝이야.
Alarm deactivate.
단돈 5만원짜리 후미등이에요. 5만원짜리 후미등이 이런 기능이 지금 들어간 거예요. 미쳤습니다. 진짜 미쳤어요. 자, 어떠신가요? 그리고 남아있는 배터리의 용량까지도 확인이 가능한 거죠. 여러분들, 이거 안 살 수 없어요. 후미등 살 거면 무조건 사야 돼요, 이거. 자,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도난경보기의 필요성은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꼭 있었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좀 어디다 달기도 뭐하고, 이거 리모컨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사용하기도 뭐하고, 아, 이거 건전지도 갈아 껴야 되는데 어렵고, 아, 불편한데 완벽하게 해결했어요. 후미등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돼요. 거기다가 블루투스로 통제가 가능하고 언제든지 더 좋은 기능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누가 만들었다? 역대급 라이트 후미등 폭풍 같은 그런 상품들을 만들었던 엔피트닉스에서 만들었다. 요겁니다. 자, 이 상품은 당연히 해외 직구도 가능하지만 AS가 안 되고요. 해외 직구가 더 비싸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수입사 분께서 좀 화끈하게 마진을 낮췄기 때문입니다. 자, 이 상품은 지금 현재는 없습니다.
구매가 불가해요. 예약만 가능하시고요. 입고는 11월 말에 들어올 겁니다. 많은 양이 들어오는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들 꼭 예약으로 먼저 선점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엄청난 기능을 가진 도난경보기 후미등. 와, 얘기하면서도 심장이 두근두근거리는 거 아십니까? 이 역대급 아이템을 나만 리뷰를 했다라는 거 아닙니까? 저만. 감사합니다, 사장님. <laughs> 자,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진짜 완전 만족스럽지 않으십니까? 저도 만족스럽네요. 영상이 만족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아이템들이 나오면은 솔직하게 그리고 아주 진실되게 자세하게 또 리뷰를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역대급 소리 한번 내볼까?
Alarm activate.
우후! 잡았다, 도둑!